예배를 드리는데요, 은혜를 받건 못 받건, 여러분에게 감동이 있건 없건, 여러분은 하나님을 위하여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여러분, 저희가 드리는 그 많은 예배 있잖아요. 매번 여러분들에게 은혜로 임하지 않을 거예요. 어떨 때는 힘들 거예요. 불쾌할 거예요. 전혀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할 거예요. 그러나 저희는 하나님을 위하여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저희의 비율을 맞춰주기 위해서 저희에게 절기를 기념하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을 위하여 저희는 예배 준비하면 하고요, 저희는 일도 잠시 중단하고요, 저희는 성회로 모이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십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 삼십육 절입니다. 이레 동안에 너희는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요, 여덟째 날에도 너희는 성회로 모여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이는 거룩한 대회라. 너희는 어떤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여러분, 저희는 한국교회는요, 예배를 너무 기계처럼 자주 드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저희 교회를 비판하는 내용 절대 아니고요. 제가 이 말씀을 왜 언급하냐면, 여러분, 저희가 너무 기계적으로, 기계처럼 예배를 드리게 되었기 때문에 창조력도 확 떨어지고요, 감동도 희석되고요, 여러분, 저희 마음은 차가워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희가 기계처럼 그렇게 예배를 드리다 보면 여러분, 저희도 모르는 사이에 예배에 대해서 이것이 하나님을 위해서 드리는 게 아니었고 나를 위해서 드린 것처럼 저희가 반응하며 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희는 기억해야 됩니다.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이게 뭐냐? 예배는 하나님을 위한 것이기에 여러분,